네, 서청대 왔습니다. 예, 집에서 예, 기도드리고 예, 서청대 지금 막 왔습니다. 서청대 예, 가로등 예, 불빛 예, 주차장은 예, 참 옛날 1년이 지금 이제 다 됐지만 그전만 해도 이 주차장에 불이 하나에 밝혀졌습니다. 예, 지금은 뭐 주차장에 아예 예, 불을 예, 안 밝힌 데가 참 1년이 예, 다 됐습니다. 그리고 화장실도 사실은 예, 문을 예, 닫습니다. 닫고 예, 저녁 9시에 닫고 아침에 6시 되면 예, 문을 열어놓습니다. 지금은 이제 문을 열어놨네요. 계신 예, 서청대. 예. 네, 저는 항상 예, 여기서 우리의 소원은 석방, 우리의 소원은 복귀를 예, 불러왔습니다. 예, 보일 듯이 보일 듯이 보이지 않는 따욱따욱 따욱 소리, 구슬픈 소리, 떠나가는 나그네야 어디 있으랴, 내 어머니 가신 나라 해돋는 나라. 예, 박근혜 대통령님께서 예, 안에 계셔도 저들은 본래 볼 수가 없습니다. 곧 보일 듯이 보일 듯이 이렇게 예, 노래 말 맞다나 예, 그래 <clears throat> 볼 수가 없지요. 서청대. 예. 우리의 소원은 석방, 꿈에도 소원은 복귀, 이 정성 다 바쳐 복귀, 석방이여라. 이결에 살리는 복귀, 꿈에도 소원은 석방 복귀여 어서 오라. 석방이여 오라. 예, 하늘나라에 계시는 우리 박정희 대통령, 육영수 여사님, 예, 이 피눈물을 지금 흘리고 계실 겁니다. 어쩌다가 자유대한민국이 이렇게 됐나? 어쩌다가 우리 박근혜 대통령님이 4년을 여기에 가까이 여기에 계시나? 얼마나 하늘나라에서 피눈물을 흘리고 있습니다. 우리 국민들이여, 하루속히 깨어나라. 자유대한민국을 우리가 찾자. 우리는 지금은 때가 아닙니다. 싸울 때도 아니고 똘똘 뭉쳐서 흩어지면 죽는다. 뭉치면 산다. 뭉치자, 뭉치자. <clears throat> 한뜻 한마음으로 우리는 뭉치자. 뭉쳐야 삽니다. 반드시 뭉치면 우리는 살 수가 있습니다. 흩어지면 죽습니다. 애국자 동지 여러분, 뭉칩시다. 우리 박근혜 대통령님을 구출하러 갑시다. 뭉치자. 주님 안에 우리 모두 한 마음, 주님 안에 우리 모두 한 형제, 주님도 하나요 우리도 하나요, 주님의 말씀에 우리들의 맘이네. 주님 안에 우리 모두 한 형제, 주님 안에 우리 모두 한 마음. 예, 노래와 같이 우리는 예, 한 마음 한 뜻 한 형제, 예, 뭉쳐야 됩니다. 예, 이제 얼마 남지 않습니다. 예, 보궐선거도 얼마 남지 않았고 이제 대선도 얼마 남지 않습니다. 뭉칩시다. 우파로서 똘똘 뭉칩시다. 우리 자유대한민국을 찾읍시다. 우파 우파끼리 똘똘 뭉칩시다. 저는 10시 5분에 대통령한테 문안인사로 올라가겠습니다.